두 사람이 친구 사이예요. 근데 복권을 사려고 맞죠? 친구도 사고 나도 사고 오천이백만 원 이득에 당첨됐습니다.
와, 대박.
그래서 그 친구한테 얘기를 했죠. 야, 나 당첨됐어.
얘기하지 마.
오천이백.
얘기하지 마라.
그래서 카페에 둘이 만났습니다. 혹시 모르니까 그 큐알로 확인해보자. 어? 한번 좀 봐- 한번 볼까? 복권을 꺼내는데요. 어, 들고 있는데 이걸 가지고 낚아챕니다. 십년지기 친구입니다.
복권을 훔쳐간 김 씨를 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고요. 네. 경찰은 금융기관에 당첨금 지급 정지 신청을 했습니다.
김 씨의 주장에 따르면 서로 복권을 사면서 음. 누구든지 당첨되면 반반씩 나누자 라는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.
어.
반을 나눠주겠다는 얘기를 할 거라고 기대했는데 아무 얘기가 없길래 당첨금을 네가 타서 나눠주기 위해서 훔쳐갔다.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.
김 씨는 절도 혐의로 재판을 받았고요. 준법 의식이 전혀 없는 점을 이유로 징역 오월을 선고받았습니다.